순서가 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는데요. 우리 수상자분 그리고 사삼 평화상 위원장님 그리고 실무위원 이사장님, 어, 위원님들, 지사, 지사님, 도의회 의장님, 교육감님, 사삼유족회 회장님, 사삼 평화상 위원회 위원님들, 실무위원회 의원님들, 어, 도의회 의원님들, 기관 단체장분들 함께 모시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디가? 아니, 노벨 문학상까지 받으니까 대단하죠.
네, 우리 수상자분을 중심으로 해서 어, 양쪽으로 서주시면 되겠고요.
응? 네.
아예, 아예 지금 먹통 되고
이 사람이.
네, 계단 한 칸 내려오셔서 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계단 조심하시고요. 조명장치도 좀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앞쪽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함께 박수를 또 치면서 함께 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우리 서 계신 분들도 예, 박수 함께 나누면서 예. 네, 고맙습니다. 계단 주의해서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육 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 평화상 오늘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어, 이 자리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긴 시간 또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